용인교육지원청부설 영재교육원 수료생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용인교육지원청부설 영재교육원의 교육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수행한 것에 대해 정말 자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2023년도 한 해 동안 용인 영재교육원 우리 64명의 학생들은 과학, 수학, 정보, 예술, 인문학 등 융합 분야에서 1단계 그리고 2단계 프로젝트 수업과 최종 산출물 발표를 성공적으로 완료하였으며 영재교육원의 모든 과정을 이수하였습니다. 올해 한 해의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영재교육원의 모든 수료생들은 자기 주도적이고 진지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수행하며 과학과 수학, 정보, 예술, 인문학 등 융합 분야에서 탁월한 학생으로 자리매김하였고 창의적 사고와 실용적 기술을 발휘하는 데 앞으로도 계속해서 헌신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용인 교육 발전의 주도적인 또 주인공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우리 수료생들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이끌고 나갈 국가 경쟁력 향상에 주도적이고 핵심적인 그러한 인재로 계속해서 성장할 것을 믿고 여러분 모두를 응원합니다. 영재교육에 대한 변함없는 관심과 지도를 아끼지 않은 우리 학부모님들, 또 밤낮으로 수고해 주신 우리 지도교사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수료생 여러분들의 성장과 발전을 위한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